우리의 또 시그니처 시간입니다. 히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오늘은 어떤 쪽 가지고 오셨을까요?
오늘은 히든 종목 자동차 부품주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 자동차 부품주.
네네.
자, 일단 힌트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히든 종목이라고 가져왔어요. 제가 오늘 좀 2주 만에 이 자리에 나와서 그런지 정말 좀 종목에 대한 아이디어를 많이 제공해 드리는 것 같은데 이 히든 종목도 시청자 여러분들 방송 보시는데 담아 가셔야 될 종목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자동차 부품 관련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동차 업황도 사실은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게 없어요. 너무 좋아요. 자동차 수출 호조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거기다가 현대차에서 세계 최초로, 그렇죠.
맞아요. 네.
어제 나왔던 이슈죠. 자율주행 세계 최초로 상용화하겠다라는 보도도 나왔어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뭐 구글, 애플, 또 엔비디아 또 나오죠. 엔비디아 등 자율주행 사업을 강화하겠다. 한마디로 뭐다? 자동차 산업 다시금 불타오를 수 있는 재료가 좀 모멘텀이 생겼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그 안에서 왜 하필 이 종목을 제가 주목하고 있느냐.
음.
일단은 히든 종목으로 가져온 종목이에요. 모땡땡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카이로스 노란톡방 들어오신다라고 하면은 매수가까지 명확하게 내일 아침에 바로 또 쏴드릴 거예요. 바로 또 쏴드릴 텐데 간단하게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저점 찍고요. 쌍바닥 찍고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어요. 한마디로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에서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모양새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빨간 수급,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이 이렇게까지 빨갛게 들어오는 종목이 찾아보세요. 지금 시장에 없습니다. 나는 좀 차트를 볼 줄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 옆에 있는 차트 좀 볼 줄 안다 하시는 분들께 물어보세요. 열이면 여덟 아홉이 이 종목 어떻게 찾았냐라고 하실 거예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그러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세력의 매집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종목이에요.
음.
얼마나 쌓이냐? 우리 개인들, 우리 개미들 다 팔아요. 다 파는데 외인하고 기관하고 특히 외인 수급은 보세요. 단 하루도 빼먹지 않고 이 종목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주 너무나도 좋은데 그 안에서 저평가되어 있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외인의 수급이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오는 종목은 찾아보세요.
네.
지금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종목 모땡땡이라는 종목, 이 제가 카이로스가 히든 종목이다라고 해서 가져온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다. 종목명은 물론이고 매수가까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 카이로스 노란 톡방 들어오시면 제가 시원하게 다 제공해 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 종목 역시도 우리가 무릎에서 사서 두 자릿수 이상 수익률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임팩트 있는 뉴스가 새벽부터 계속 나와줬습니다. 정부가 완전 자율주행 2027년에 상용화를 한다. 현대차가 연말에 시속 80km의 자율주행 세계를 첫 상용화를 한다. 말씀해 주셨다시피 AI 슈퍼컴 플랫폼 계획에 따라서 뭐 테슬라, 엔비디아 동반해서 사실 폭등했고 이것도 자율주행 관련해서의 이슈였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게다가 현대차, 삼성, 그리고 KT, 뭐 카카오 등의 자율주행의 어벤져스를 만들어서 2,400조의 시장을 공략한다. 뭐 여러 이슈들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 있는 이런 키워드를 설정해야지만이 현 시점에서 제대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말씀 해주셨고 쌍바닥을 찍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 그러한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종목 얘기해 주셨으니까 한 세 글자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필히 들어오셔가지고요. 뭐 벌써 무료 노란 함께 하시는 이 참여 방법에서는 답이 나왔네요.
네네.
이 답만 나온다는 거 하고 끝이 아닙니다. 필히 들어오셔서 명확한 타점까지 함께 가져가시는 그런 똑똑한 우리 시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자, 벌써 방송 끝날 시간입니다.
네네.
반도체 필승 자료집도 그렇고 사실 지금의 이 시점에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미국 시장은 올랐으나 오늘 우리 시장은 약간 아쉬웠던 부분이었고 FOMC도 놔두고 금요일에 고용지표 발표도 앞두면서 현 시점에서 우리가 9월은 어떻게 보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9월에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 종목을 주실 건지 마지막 인사 부탁드려요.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9월장이 시작되는데 지난 시장들 돌아보면요. 뭐 테마주 쏠림이다 해가지고 테마주 따라가는 그런 종목들 몇 가지만 좀 올라갔고, 내가 뭐 초전도체에서 종목 못 잡았다, 내가 뭐 마리화나 대마 관련해서 종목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 땅치고 후회하시는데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돼요. 제가 오늘도 뭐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 충전소, 그리고 자동차 관련해가지고 히든 종목까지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갈 수 있는 모멘텀 재료 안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담는다라고 한다면 이런 시장에서도 우리가 어렵지 않게 그러면서 안정성까지 확보하면서 수익률 얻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와 관련된 종목들 저 카이로스 노란톡방에서 모두 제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렸으니 저 카이로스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종목들 모두 받아가시고 이런 자료집까지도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러면서 성공 투자할 수 있는 시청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카이로스 전문가님과 함께 좋은 투자 인사이트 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